아멘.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 삼 장입니다. 스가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구약성경 스가랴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하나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오는 주일 예배 시에 어, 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 아침에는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절에서 오 절 내용은 하나님이 천상에서, 천국에서 회복시켜 주신 곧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의의 옷을 입히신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직분을 받은 이 여호수아가 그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대제사장 직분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여호수아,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을 합니다. 한번 오늘 본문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그 칠 절의 내용을 어, 요약을 하면 내 말을 지키라입니다. 내 말에 거하라입니다. 팔 절에도 같은 맥락의 말씀을 주시는데 <clears throat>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뭘 하라 합니까? 내 말을 들을 것이라. 들을 것이니라. 대제사장으로 세움을 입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맡기신 중요한 일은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고 그 말씀에 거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건 잠시 제가 설명드리겠는데요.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답게 사는 삶이 어떤 삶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거하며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되어서 여호와의 집에서 다스리며 주의 성전 뜰을 지키는 것은 여호수아 생각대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무엇을 쫓아 다스리며 지켜야 합니까? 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지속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하고 확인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의 말씀을 쫓아서 섬기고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부족해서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앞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대제사장 예수님은 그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결국 그의 순종하심이 무엇을 이루신 것입니까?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본문 칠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 여기는 스가랴 삼 장 문맥상 천상입니다. 천국입니다. 천국과 왕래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대제사장인 여호수아가 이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지성소에 들어가잖아요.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일을 감당해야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영적인 제사장들이 된 성도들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우리가 뭐 하는 자들입니까? 교제하는 자들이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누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성도들은 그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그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는 말씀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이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담대하게 나아감을 얻었다는 말입니다. 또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텐데요. 우리가 어디에 나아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예수를 의지하여 나아가는 그 복된 은총을 우리가 얻었고 또한 누리는 자들입니다. 팔 절 한번 보세요. 팔 절. 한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여호수아가 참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그 하반절에 보면 팔 절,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 이들은 여호수아와 그의 동료들, 곧 그 당시 제사장들을 말할 것입니다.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예표하는 자들입니까? 무엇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까? 오실 예수님입니다. 그 팔 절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내 종 싹. 이 싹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싹은 씨에서 돋아나는 어린 잎입니다. 싹이 돋는 것은 살아있다는 말입니다. 싹은 아주 작은 것이지만 이 예수님이 오셔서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의로 만국을 다스리는 왕이 되심을 여러 선지자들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또 그와 함께한 제사장들은 이 싹을 생명 되신 주님을 뭐하는 자들이에요? 예표해 주는 자들입니다. 보여주는, 드러내는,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그 예수님을 예표하기 위하여서 여호수아는 지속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의지하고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싹에 대하여서 한 구절 읽어드리게 들어보세요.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새의 줄기, 곧 다윗의 후손에서 나오는 이 싹, 이 한 가지가 누구냐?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스가랴 육 장 십이 절에서 이 싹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스가랴 육 장 십이 절. 스가랴 육 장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여기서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싹은 바벨론에서 돌아온 다윗의 후손인 총독 스룹바벨을 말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오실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십이 절 하반절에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뭐 한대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이 여호와의 전은 물론 그 당시에는 성전 건물이었죠. 근데 이 여호와의 전은 이 싹이라 이름한 자가 세우시는 뭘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세우실 성전을 말하는데 이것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그랬죠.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이 싹이 오셔서 뭐 하는 거예요? 세우시는 것입니다. 함께 구 절을 읽겠습니다. 구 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아멘. 이번에 뭘 보라고 하십니까? 돌을 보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새긴 세운 돌을 보라. 이 돌 위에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가 세워지는데 이 돌이 결국 누구를 말씀하시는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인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절에 보면 이 돌에 뭐가 있어요? 일곱 눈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돌에 있는 일곱 눈은 온 땅을 두루 살피시는 여호와의 눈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온전히 돌보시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이 돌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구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 구 절의 하, 구 절 하반절 내용 좀 어려운데요. 그 내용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습니다. 나는 그 돌에 내가 이 땅의 죄를 하루 만에 없애겠다는 글을 새긴다. 이 돌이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한다는 말입니다.
그날이 언제였습니까? 예수님이 단번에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제거할 것을 이 오래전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알려주시고 예언하게 하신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증거되었습니까? 싹으로, 생명의 싹으로, 또한 구원의 돌로 증거되었습니다. 싹이시고 돌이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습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이제 이 모퉁이 되신, 모퉁이 돌 되신 주님과 함께 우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 세워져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주님을 오늘도 깊이 생각하시고 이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하시고 그 주님을 쫓아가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싹이 되시고 구원의 돌이 되신 우린 예수님에 대해서 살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싹과 돌 되신 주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이제 모퉁이 돌 되신 주님과 함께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지고 있음을 또한 알고 확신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하기 원하고 불러주신 또 그 은혜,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제사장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곱 눈이 있는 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 땅을 두루 살피시는 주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그 주님 의지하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와 긍휼로 함께 하시고 회복의 은총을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